예, 이쪽 부분도 좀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경청하겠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작년 초죠. 저희가 전공의 이렇게 나온.
네네.
가장 중요한 거는 의료 사태 해결이 급선무다, 시급성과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차관님도 공감하셨고, 전공의 문제도 빠른 해결을 필요하지만은 우리 의대생 문제가 또 시급함을 또 알고 계셨고, 또 교육부랑 충분히 또 소통하고 같이 또 해결을 하시겠다는 또 의지도 보이셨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소통과 공감인 것 같아요. 이제는 신뢰 차원에서 서로가 같이 풀어나가자. 그리고 이 사태를 빨리 해결해야만이 국민 건강을 지킬 수 있다. 그런 공감대를 같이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기대가 크다는 말씀을 하셨더니 <laughs> 열심히 같이 잘 풀어보자는 말씀하셨고, 이제 주요한 내용들이 이제 대부분 잘 전달이 됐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전달받은 내용들을 토대로 후속적인 조치가 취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정부 측의 이제 의지가 또 강하고, 또 저희 의료계 입장에서는 더 강하고, 이런 이제 서로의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다음 단계는 어떻게 진행되겠다, 어떻게 하겠다라기보다도 서로의 그런 시급성과 중요성에 따라서 움직이는 속도가 더욱더 빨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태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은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 전체가 더 붕괴되는 상황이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붕괴를 막기 위한 서로의 마음에서 진행된다면은 저는 조속한 시일 내에 국민들께서 원하고 의료계도 원하고 정부도 원하는 그런 어떤 해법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